앞으로 미세먼지가 심한 날은 농어업인도 마스크 등을 지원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정부가 미세먼지 취약계층에 농어업인도 포함했기 때문인데 과제도 적지 않습니다. 서승신 기잡니다.
온종일 바깥에서 일해야만 하는 농어업인들. 미세먼지가 심한 날은 숨쉬기조차 불편하고 건강도 위협받습니다. 이 같은 농어업인들이 국가로부터 마스크 등을 지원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환경부가 관련법 시행령을 개정해 미세먼지 취약계층 범위를 옥외 근로자에서 옥외 작업자로 확대했기 때문입니다.
이번에 농어민까지 포함한 것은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농민들이 피부로 느낄 수 있도록 지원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고농도 미세먼지가 발생하면 정부와 지자체는 농어업인에게 마스크를 지급하고 자주 이용하는 시설에 공기정화장치 등도 설치해야 합니다. 하지만 부처와 지자체 간 협의, 추가 예산 확보 등은 과제입니다.
우리 예산을 별도로 확보를 해서 농업인들한테 그냥 마스크나 이런 거라도 제공을 할 수 있으면 좋은데, 그거를 만약에 하려고 하면은 이십일 년도 예산에다가 반영을 해야 되든지 아니면.
실제로 앞서 정부와 지자체가 미세먼지를 줄이겠다며 살수차와 진공청소차를 집중 운영하기로 했지만 현장 보급은 더디기만 합니다.
우리 도에서도 도로 제비산 차량 확대 운영을 위해 시군과 협력하여 국비 확보 등 적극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오는 이십칠일 시행하는 농어업인 마스크 등 지원, 예산과 인력을 확충해 실효를 거둘지 주목됩니다. KBS 뉴스 서승신입니다.